안녕하십니까. 떨어지는 칼날입니다. 예, 플로우 지금 제가 일어나서 바로 녹화를 찍고 있는데 결국 이 새끼들이 저의 천재적인 두뇌를 이기지 못해서 제가 잘 때 뒤통수를 때려버렸네요. 아, 정말 얼얼합니다. 야, 이 세력 새끼들이 얼마나 나쁜 새끼인지. 어제 라이브 방송 한 시까지 할 때는, 새벽 한 시까지 할 때는 뭐 별 그게 없었어요. 예. 별 그게 없고 움직임을 없고, 아, 이때까지 별 움직임이 없다가 자고 난 뒤에 어, 새벽 다섯 시 삼십 분부터 미친 듯이 하락을 시작했습니다. 뭐 이게 아마 뭐, 전, 뭐 지갑 전송 속도가 뭐 플로우가 많이 느리다 해서 이, 뭐 떨어진 걸 수도 있고, 그냥 세력들이 다섯 시에 떨어뜨리자 어, 이거일 수도 있고, 하여튼 어제 제일 많이 떨어진 코인 중에 하나가 돼 버렸죠. 시부레 이 정도면 솔직히 어, 삼성회장 이재용이 지금 일어나면 개빡쳐 있을 수도 있어요. 야, 플로우 코인 산 새끼들 누구냐? 어, 다 내 앞으로 집합해 이러면서 빠따 존나 때려야 돼요 이거. 예. 아니면 지금 일어나서 아이 씨부레 이거 플로우 저점 매수 아닌가? 이 재용이 형이 도와줘야 되지. 아니면 지금 존나 힘듭니다. 솔직히 지금 플로우 상황이. 뭐 어차피 저도 이걸 지켜봤으면 과연 손절을 했을까? 라는 의문이 들기도 하지만 어, 지금 좋은 상황은 절대 아니라는 거. 그나마 희망 회로를 돌려본다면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안 터져줬다는 거. 어, 또 안 좋은 점은 이제 일 점 삼 조에서 육 조가 하루 만에 됐습니다. 거의 몸집이 네 배 이상 불려 나갔는데 던진 거는 생각만큼 그렇게 크지 않다. 마이너스 십 퍼센트밖에 뜨지 않은 상황이고, 어, 바이낸스 차트도 보면 똑같이 뭐 하락을 해주긴 했습니다. 어, 한번 볼게요. 아, 아, 지금 좀 암울하긴 한데, 아이 씨부레 이것도 왜 안 돼? 아, 이씨. 여러분들 그냥 바이낸스 차트는 어, 따로 보시고, 하여튼 바이낸스 차트도 그때쯤 하락을 한 것 같습니다. 같은데.
하여튼 플로우 이렇게 되고 있고, 뭐 지금 상황으로서는 저도 손절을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저 그리고 블랙팬서 지금 팔꿈치 각질까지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태거든요. 어, 진짜 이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여기서 지지하는 척하고 더 떨어뜨려서 휩소를 주면서 다시 올라가겠죠. 이 바퀴 손가락까지. 어, 그렇기 때문에 아직 떨어질 확률이 더 심하다. 음, 저는 솔직히 손절 못할 것 같아요. 시불에 내가 버틴 게 어딘데. 차라리 하락을 맞으면 맞, 맞았지. 하, 또 애정도 많이 들었고, 그리고 이 잠이 안 깬 상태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솔직히 좀 암울하긴 하네요. 어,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된 걸 다행이라 생각해야 될지, 아, 모르겠습니다. 지금 손절하는 건 솔직히 저도 의미가 없을 것 같고, 어, 우선은 방송, 우선 밥 먹고 와서 방송을 킬지 저녁에 킬지 한번 어, 생각해 볼게요. 자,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